Good luck. 지금 시간이 북미들이 한참 활동할 시기 아닌가? 아, 나 성공 한번 해보자. 테테전에서 사신 행여로씨. 이 노래가 그거죠. 별에서 나온 그대 OST니까. 8, 9년 됐죠? 댕댕이는 죽여야 돼. 이렇게 말하니까 강아지 혐오자 같네. 마우스패드에서 빛나는 거요? 아, 이거 그거예요. 이거 무선 충전 마우스패드여가지고 USB 연결된 상태라 빛이 납니다. 잠깐만. 테란 아니었어? 토스였어? 아이씨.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아, 몰라. 해봐. 아! 아! 아, 몰라.
아, 몰라. 아, 몰라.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몰라. 다 가, 그냥 일단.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이건. 아, 몰라, 씨. 모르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아, 이걸 못 보네요.
아, 모르겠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아, 모르겠다. 야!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이, 모르겠다.
미니맵 안 보나요? 부속 건물 완료.
깨! 씨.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박아놓고. Come on! Come on! Come on! 못 오지, 못 오지, 못 오지, 못 오지, 못 오지, 못 오지, 못 오지!
시작!
GG. 야, 이씨, 여기다 pylon 놨었네? 꿈에도 몰랐네. 아니, 오히려 좋았어. 여기다가, 어차피 나 건물 밖에다가 다 지어가지고, 오히려 좋았어. 어차피 치즈러시 갈 생각이었어. 야, 그 와중에 딱, 아니, 딱 공을 찍혔네? 프로토스 미네랄 0 남았네? 아, 이걸로 바로 이거 배터리 먼저 부셨어야 되는데.
근데 이 command를 상대가 못 깨가지고 결국에 내가 이겼어.
I want you to know that I'm all yours. You and me, we're the same board. I want you to know that it's our time.